문제 좀 풀다 갑시다. 됐죠? 두 분 다? 됐죠? 한다? 표정들이 안 좋아. <laughs> 준영이 괜찮아? 조금만 버틸 수 있겠어? 와 이래 잠이 와. 큰일 났네. 응? 쌤은 열받아서 옷 벗고 수업하는 거 안 보이냐? <laughs> 응? 자, 지수부등식은요, 아까 얘기했던 대소관계예요. 다른 말로는. 됐죠? 다른 말로는 대소관계. 그럼 이런 얘기야. 봐봐. A의 에프엑스가 만약에 A의 지엑스 이렇게 되어 있어. 됐죠? 만약이에요, 이거는. 됐죠? 근데 A가 일보다 큰지 작은지 알아, 몰라? 몰라. A가 일보다 크면 어떤 그래프야? 요런 그래프야. A가 일보다 작으면은 그냥 요런 그래프야. 맞아? 이거 이해됐어? 강양이 이해됐어, 안 됐어? 안경 찾아오라니까 끝까지 안 찾아오냐, 그러고 보니. 어머니가 꼭 옆으로 줘야겠어. <laughs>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 봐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에프엑스를 넣었을 때가 지엑스보다 위에 있다는 뜻이야. 그러면은 여기가 지엑스가 있는 거고요. X 기준으로는 여기가 에프엑스가 있는 거예요. 됐어요? 그러면 따지면 어떻게 돼? 에프엑스는 그냥 지엑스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반대쪽 보시면요, 에프엑스가 더 높은 쪽에 있어요. 에프엑스가 여기고요. 이번에는 지엑스가 이쪽에 있는 거예요. 근데 X 기준으로 따지자면은 에프엑스가 더 작은 쪽이 됩니다. 더 작은 쪽이 됩니다. 결론은 뭐냐면요. 결론은 뭐냐면요. 내가 이 밑에 있는 친구가 일보다 크면, 일보다 크면 부등호의 방향이 그대로 왔다라는 거야. 하지만 영과 일 사이에는 분수 형태가 나오게 된다면, 됐죠? 진분수 형태가 나오게 된다면 어떻게 된다? 부등호의 방향이 원래 크다가 F 쪽이었는데 작다로 뒤집어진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오늘 얘기할게. 준영이 버틸 수 있지? 응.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만 버텨줘. 딱 그 정도면은 다 할 것 같아, 쌤은. 알겠지? 숙제는 알지?
어, 헐.
팔십육 쪽까지야. 별로 안 돼. 내가 아까 칠십 몇 쪽부터 시작했잖아. 아닌 걸로 합시다. 자, 백사 번이고요.
야, 안 그러면 진도 더 못 나간다니까. 수원 양 존나 많아. 야, 너, 나 이만큼밖에 안 했어. 아직 이만큼 남았는데. 맞잖아. 인정해. <laughs> 자, 또 부등식 하는 거야. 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구라는 거 자체가, 구라는 거 자체가 삼의 제곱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삼, 삼이면 둘 다 일보다 커, 작아? 일보다 크잖아. 클 때는 어떻게 하면 된다고? 부등호의 방향은 안 바꾸고 답을 적어주면 됩니다 하고 끝내면 된다고요. 됐어요? 이게 다라고요. 지금 할 얘기가. 여기까지 이해 안 된 거 있어요? 자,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보면요. 이분의 일의 x제곱이 팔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어. 됐어? 그럼 얘도 이로 바꿔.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 이의 세제곱입니다. 이렇게 바꿔버리라는 거야. 됐어? 이는 일보다 커, 작아? 커요. 그럼 어떻게 한다? 그대로 부등호 방향 적어줘라. 그럼 부등호 방향 바꿔야 되니까 이렇게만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요거라고요, 다. 그럼 선생님은 웬만하면은 어떻게 만든다는 거야? 밑을 일보다 크게 만드는 거야. 일부러. 왜? 그대로 쓰려고. 됐어요? 그럼 세 번째 거 어떻게 돼 있어? 삼분의 오엑스 삼분의 오, 육 제곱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맞아? 등호가 있어도 그대로 가져오면 돼. 됐어? 그럼 x는 어? 일보다 커요. 삼분의 오 자체가. 그럼 x는 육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하고 그냥 끝내버리라는 거야. 할 거 없다고. 이게 다라고 지금 할게. 네 번째 거. 더 쉬워요. 오의 x가 백이십오래요. 백이십오는 오의 세제곱이잖아. 그럼 x는 삼보다 크다. 끝. 됐어요? 다섯 번째는요. 어? 다섯 번째 이제 분수 나왔네요. 삼분의 일의 x제곱 삼분의 일의 네 제곱이죠. 옆에는 팔십일이라는 친구가. 맞아요? 이제 분모가, 아까 분모가 됐어요. 진분수가 됐잖아요. 영과 일 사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된다고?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버린다. 바뀌어버린다 어떻게 하는 거야? 바꿔서 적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순서만 바꿔주기 끝. 이런 거야. 여섯 번째, 그러면은 이의 x가 육십사라는 것 자체가 이의 여섯 제곱이에요. 됐죠? 근데 분수 형태였으니까 마이너스 육 제곱이라는 거야. 그러면 어? 일보다 큰데? 그럼 끝났죠. 뭐 x는 마이너스 육보다 작다. 요거 쉽죠 이것도? 그러니까 앞에 거 대소관계만 할 수 있으면 얘 별거 없다고요. 됐어요? 자, 백오 번 문제. 첫 번째 거 이의 삼 엑스 이의 사 플러스 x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분모가 똑같아요. 아니, 분모래. 밑이. 밑이 일보다 커요. 그럼 어떻게 한다고? 지수도 그대로 와달라. 됐어? 넘어가면은 이엑스가 될 거고요. 그럼 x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 하고 문제 마무리 지시면 돼요. 지수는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로그가 까다롭습니다. 로그가. 자, 두 번째 거. 오분의 일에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일은 오분의 일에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있어. 어? 둘 다 오분의 일이래. 영과 일 사이야. 그럼 부등호 방향 어떻게 해야 된다? 반대가 돼야 된다. 예빈이도 혹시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부등호 바뀐다는 거? 모르겠으면 어떻게 하면 돼? 넣어둬. 알았어?
크다가 될 겁니다. 넘어가면 플러스 x고요. 플러스 이입니다.
마이너스.
됐죠? 세 번째 거, 그 부등호 있다 한들 그냥 넘기세요. 알겠어요? 넘기면 어떻게 돼? 이의 이엑스가 이의 x 플러스 일이라는 거야. 결론은. 그럼 뭐 해달라는 거야? x는 이엑스는 x 플러스 일이니까 x는 일보다 작다 하고 끝내면 되는 거예요. 네 번째 거는요. 똑같아요. 이십오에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오, 그 다음에 넘어가서 생각나면 일단 이렇게 되는 건 알겠죠? 맞아요? 그러면 이번엔 분수야. 맞아요? 일보다 작은 친구야. 그러면 답을 어떻게 적어야 돼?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오가 부등호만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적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럼 육엑스가 육이 될 거예요. 아마 마이너스 육인가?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버리면 되는 거야. 지수부등식 별거 없습니다. 방정식만큼요. 자, 백육 번 가면요. 자, 첫 번째가 똑같습니다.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자, 이의 몇 제곱이야? 십육은 이의 몇 제곱이야? 네 제곱. 그럼 옆에 똑같이 이의 네 제곱하고 뭐 하면 돼? 선생님 똑같은 거 하는 거예요? 라는 거예요. 똑같은 거 하는 겁니다. 맞아요? 저 뭐 다른 거 할 게 있냐 이거지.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두 번째 거 삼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 아니 삼 엑스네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구, 구도 삼의 제곱으로 바꿔버려 그냥. 그러면 둘 다 밑이 일보다 크니까, 맞아요? 일보다 크니까 그대로 x는 일보다 작거나 같다 하면 되는 거. 세 번째 거 주님 뭐 힘들어요? 이십오분의 일은 제곱으로 바꿔버리고, 그럼 또 어떻게 한다고? x 플러스 삼은 이보다 어때야 돼? 커야 돼? 작아야 돼? 작아야죠. 오분의 일은 영과 일 사이니까 반대로 봐야 된다고.
아, 저거. 네.
다 하신 분은 그 책 좀 풀고 계세요. 숙제 좀 덜 하셨을 것 같으니까. 다들 다 하셨으면은 잠깐 쉬고 계셔도 되고요. 자, 네 번째 거는요. 삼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이는 이십칠분의 일은 삼분의 일의 세제곱. 그러면 x 마이너스 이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고, 삼보다. 지금 다 똑같은 패턴을 하고 있다고요. 똑같은 패턴. 다른 거 있나요, 제가? 한 거 없습니다. 자, 백칠 번. 백칠 번 문제 보시면요. 사의 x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의 x. 아까 이 친구 있었거든요. 아까 이 친구 있었거든요. 자, 아까 똑같이 하면 됩니다. 이의 x를 뭐로 잡고 잠깐 t로 치환합니다. 하지만 그 t는 영보다 커야 돼, 작아야 돼? 커야 돼. 왜? 지수니까. 됐어요? 지수값 항상 큽니다. 그럼 어떻게 돼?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이는 영보다 작고요. t 마이너스 일, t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가 될 것이고. 됐어? 그럼 이거 다 더하라는 거야.
이 차 부등식 맞아요? 이 차 부등식 풀이 어떻게 했어? t의 범위 뭐라고 해야 돼? 얘는 그림 그리면 됩니다. 일과 이 사이에 대해서 아래쪽입니다. 라고 해서 일과 이 사이에 있어요. 사이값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셔도 됩니다.
네.
근데 t 자체가 원래 누구였어? 이의 x였단 말이야. 맞아? 그러면 일이란 친구는 이의 영제곱이잖아요. 맞죠? 여기는 일이잖아요.
영이요.
그럼 x는 누구랑 누구 사이로 하면 돼?
영.
영과 일 사이에 하면 됩니다. 똑같습니다. 모든 문제가. 자, 그러면 이 차식으로도 나올 수 있겠죠, 당연히. 맞나요? 자, 그게 예제 십구 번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예제 십구 번 보시면요. 첫 번째 거는 뭐 제가 할 게 없겠죠. 삼십이라는 거는 이의 몇 제곱이야? 삼십이는 다섯 제곱 맞아요? 마이너스 오를 곱해서 생각하면은 이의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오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네.
됐죠? 그러면 그대로 내려오는 거야? 바뀌어서 내려오는 거야?
그대로.
그대로. 그러면 식 적어주고 뭐 하면 돼요? 그냥 부등식 계산만 해주면 됩니다. 제가 더 안 해도 괜찮겠죠? 이 정도는? 자, 두 번째 거. 영 점 이에 삼 엑스 마이너스 오라는 친구와 이십오분의 일에 마이너스 x라는 친구가 있어요. 자, 영 점 이는 몇 분의 몇이에요? 결국에는 오분의 일입니다.
오분의
그래서 얘 오분의 일로 바꿔달라는 얘기였어요. 이거고요. 옆에 있는 친구도 오분의 일로 바꾸면요, 마이너스 이엑스로 바꿔달라. 그러면 부등호 모양이 바뀌어야 돼? 그대로 해야 돼?
바뀌어요.
이번에는 바뀌어서 그냥 이거 해주면 됩니다. 세 번째 거는요.
음.
예빈씨 듣고 있는 거 맞죠? 죽어 있는데요, 거의. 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죽어 계시면 어떡해요. 자, 이십칠은요. 결국 삼에 어 그래서 요렇게 먼저 바꿔버리면 부등호 방향 그대로야 바뀌어야 돼.
삼에서 칠.
예빈아. 밑이 일보다 커 작아? 대답해. 커 작아? 일보다 크면 부등호 방향 변해 안 변해? 변해 안 변해? 안 변하니까 그대로 적어주고 똑같이 하시면 돼요. 자, 예제 이십 번입니다. 자, 예제 이십 번은요. 이 곱하기 사의 x 마이너스 오 곱하기 이엑스, 이엑스. 자, 이건 무슨 문제야? 아까 백칠 번 문제야. 백칠 번 문제. 뭐로 치환하는 문제? t로 치환하는 문제. 그럼 이엑스를 뭐로 잠깐 치환하자? 아니, t로 치환하자. t는 영보다 큰 상태에서. 됐어요? 그러면은 이 티 제곱 마이너스 오 티 플러스 이는 영보다 크다가 되면서 이 차 부등식을 만들게 됩니다. 이 차 부등식 만들면요. 이 티, t, 이, 일 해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렇게 되고요. 됐죠? 이거 해결법 모르시면 어떻게 하라고요? 이 차 함수 그려가지고 이분의 일과 이가 있는데 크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됩니다. 크다.
네.
그럼 t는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t는 이보다 커야 됩니다. 근데 그 t가 누구였어? t의 정체가 이의 x였단 말이야. 맞아요?
음.
그럼 얘는 역수가 돼야 된다는 뜻이잖아. 그럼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왜? 얘 자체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요.
네.
그리고 또는 x는 일보다 크다. 뭐 똑같다는 거예요?
네.
뭐 다른 거 있습니까, 예민씨? 이제 네 개만 버팁시다. 알겠죠? 조금만 버텨주세요.
네.
얼른 풀어주세요, 고삼들은. 알겠죠? 정윤씨 조는 거예요, 혹시? 에이, 설마 정윤 졸았겠어. 자, 아까 지수 방정식에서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요. 됐죠? 이건 지수 부등식에서 이런 문제를 풀어달래요. 그럼 첫 번째, x가 일인가를 먼저 체크를 해. 왜? 밑이 일이 되면 모든 게 똑같거든요.
네.
됐죠? 근데 일이 일보다 크다라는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그럼 성립 안 합니다. 됐죠? 두 번째, 밑이 일보다 큰 경우. 밑이 일보다 큰 경우는 어떻게 돼? 지수는 그대로 해야 돼? 반대로 놔야 돼?
그래.
그대로. 그래서 삼 엑스 플러스 일이 x 플러스 오입니다. 이 엑스는 사입니다. x는 이입니다. 라고 체크하는 거야.
네.
근데 둘의 공통 범위를 찾아야 돼. 둘의 공통 범위는 일보다 크다, 이보다 크다. 그럼 공통은 당연히 이보다 크다 이렇게 될 거야.
음.
그럼 세 번째 범위 누구로 따져야 돼? 당연히 x가 영과 일 사이인 거야. 영보다 작, 아니, 일보다 작다면 하면 안 돼. 밑은 항상 뭐보다 커야 된다 해서 영과, 아니, 영보다는 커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네.
그래서 영과 일 사이면은 삼 엑스 플러스 일이 이번에는 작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됐어요? 그럼 구해보면 뭐 나오겠어? 얘는 반대로 나올 겁니다. 얘랑.
네.
됐어요? 그럼 수직선 그리면 어떻게 돼? 얘는 영과 일 사이 이렇게 있고요. 이보다 작다 이렇게 돼 있어. 그럼 공통은 여기란 말이야 이번에는.
음.
그럼 얘가 나올 거야 답이. 그럼 얘 또는 얘가 답이 나옵니다 라고 해서 체크하는 그냥 기본적인 문제입니다.
네.
됐어요? 자, 부등식이 어려운 이유는 뭐야? Case by case 나눠야 될 게 많기 때문이야 원래는. Case by case. 됐어요? 그 case by case만 나누게 되면 사실 어려운 건 없습니다.
네.
하지만 여러분은 그 case by case를 나누기를 싫어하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네.
강예빈 씨, 누가 자꾸 눈꺼풀이 감기래요.
음,
이게 뭐 어려워. 앞에 거보다 훨씬 쉬운데. 아스피린은 빨리 먹도록. 알겠죠? <laughs> 자, 이거는 그냥 그거예요. 그거 뭐냐? 이름 뭐였냐? 그 네 글자 뭐였냐? 대소관계 참. <laughs> 이름도 기억이 안 나요. 자, 대소관계입니다. 자, 대소관계는 아까부터 했던 대로 합시다. 삼의 마이너스 x는, 자, 삼 루트 삼. 이제 좀 많이 했다. 삼의 몇 제곱일까요? 삼 루트 삼. 강예빈 씨? 모른다고 거기 좋은 거예요? 몇 제곱일까요?
삼분의
이분의 삼. 일. 이분의 일 제곱. 두 개 더하는 거니까.
아, 삼이 앞에 있구나.
자, 그 다음 얘는요. 삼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되는 건 이해됐어요?
네.
그럼 뭐 하면 돼요? 그냥 그대로 부등호를. 일보다 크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렇게 적어달라는 거야.
엄청 쉽네.
됐죠? 그럼 양변에 x 더해봐. 양변에 x 더하면 영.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양변에 이분의 삼 빼. 자, 쉽게 풀었죠?
네.
이지. 찬영아, 명상하는 거 아니지? 이 문제 설명할 게 많은데. 별 두 개 정도만 쳐볼까요? 요거 하기 전에 이십사 번부터 합시다. 이십사 번은 무슨 문제예요, 그냥?
그냥 실수.
어, 실생활이 원래 더 쉽습니다. 문제는 해석만 하면 됩니다. 됐죠?
네.
뭐라 돼 있어요? 한 장 통과하면은 칠십오 퍼센트씩 감소라는 거를 몇 퍼센트 남는다는 거예요?
이십.
이십오 퍼센트가 남는다는 거예요.
네.
맞죠? 자, 봐봐. 필름에 내가 여기서 여기로 갈 때 여기 일이었어, 만약에.
네.
그럼 실제로 남은 거는 사분의 일로 보라는 거야. 칠십오 퍼센트 감소라는 건 사분의 일이 남았다. 맞아요? 그럼 여기는요? 다시 올 때는 어떻게 돼?
저거에서 십육 분.
그렇죠. 십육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계속 사분의 일씩 줄어드는 거예요. 맞아요?
네.
그럼 사분의 일에 몇 제곱을 했을 때 천이십사분의 일이 될 거냐? 이거 이하가 될 거냐? 이거 물어보는 거야. 됐죠?
네.
천이십사 자체가 이의 십 제곱. 다른 말로는 사의 오 제곱입니다.
네.
이걸 알면은 그냥 문제 빠르게 풉니다.
맞아.
다섯 장.
부등호 모양 바뀌어야 되는 건 아시죠? 사분의 일이니까요 지금.
아,
맞죠? 요런 거. 요거는 쉬우니까요.
그래서,
뭐 이건 어렵진 않으니까 먼저 하겠다. 얘가 제일 어렵거든요. 지금 하는 것 중에. 오늘 하는 것 중에 제일 어려운 문제입니다. 됐죠? 아, 산술기하보다도 어렵습니다. 됐죠? 잘 들으셔야 돼요. 아, 이게 한 오 분짜리입니다. 오 분만 집중해 일단. 알겠어? 아까랑 똑같이 풀 거예요. 곱하기 사라고 두고요. 됐죠? 이의 제곱이었던 사라고 둘 거고요.
네,
이의 x를 뭐로 둘 거예요? t로 치환할 겁니다. t는 항상 영보다 커야 됩니다.
네,
됐어요? 그러면 식 어떻게 돼요? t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티 이케이는 영보다 크다. 요렇게까지만 나올 겁니다. 됐어요? 근데 문제 뭐라 돼 있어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성립했으면 좋겠다. 맞죠? 근데 모든 실수 x라 해도 t는 범위가 뭐야? 영보다 큰 거일 뿐이에요. 맞죠? 그럼 얘 몇 차 함수예요?
이천,
이 차 함수잖아. 맞아요? 저 이런 문제 이렇게 풀 겁니다. 이제 앞으로. 여러분은 이제 상수함수라는 걸 배웠기 때문에 이제 저처럼 풀어주세요. 이상하게 풀면 맞을 거예요. 알겠죠? <laughs> K 빼고 다 넘기는 쪽으로 가세요.
음, K,
뭐 빼고 다 넘기는 쪽으로 가라고? K 빼고 다 넘기는 쪽으로 가라고. 그럼 뒤에는 어차피 몇 차 함수예요? K가 없으니까 이제 이 차 함수 완전 제곱식을 만들 수 있으면 쉽게. 그러면은 마이너스로 묶어내서 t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티 뒤에 뭐 붙어야 돼? 숫자. 절반의 제곱 맞아요? 절반이면 십팔입니다. 십팔의 제곱이 삼백이십사입니다.
네,
이렇게 되는 건 혹시 이해되시겠어요?
네,
그러면 맞아요? 그러면은 얘 자체가 티 마이너스 십팔의 제곱 플러스 삼백이십사가 될 겁니다.
네,
여기 왜 오른쪽식만 얘기한 겁니다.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그럼 K라는 친구는요, 결국에 이렇게 적어도 되나요?
네,
백육십이 맞죠? 그럼 봐봐. 이 그래프로는 십팔 백육십이를 지나는 친구예요. 현재. 근데 t는 어디서부터라고?
영,
영보다 크다예요. 영보다 크다는 건 여기 영이 있어요. 어딘지 몰라도. 맞죠? 그럼 내가 볼 범위는 여기밖에 없다라는 거야.
네,
됐어? 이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라는 뜻이에요. 여기까지가. 됐어요? 여기 들어가지 않습니다. 참고로. 근데 항상 제가 이 그린 거는 y는 해서 그린 거잖아요. 사실상. 맞죠? y는 해야 이게 그래프가 나오는 겁니다. 원래. 그럼 y는 k라는 선은 어떻게 그려요? 자, 상수함수는 어떻게 그려요? 가로야, 세로야?
가로,
가로선입니다. 상수함수는 이렇게 생겼다고 에이비씨 대표적으로는. 됐어요? 그러면 k라고 하는 y는 k라고 하는 선이 안 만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다고 요 밑에 있어야 되나요?
아니요.
밑에 있으면 이 선이 이 그래프보다 이 그래프보다 항상 위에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
맞나요?
이 부분 때문에 안 된다라는 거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얘가 위에 있어. 오히려 안 돼. 그 말은 무슨 말이야? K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야 된다는 거야. K가. 됐어요? 근데 Y라고 주체가.
네.
맞죠? 그럼 X 가져오면 안 되고 Y를 가져와야 된다는 거야. 됐어요? 그럼 K는 뭐보다 크다라고 얘기해야 돼? 백육십이보다 크다라고 얘기해야 돼. 원래는.
네.
됐죠? 이거를 원래 함축판 그려가지고 그 판별식 따지는 원래 문제거든요. 원해요? 전 그 방법을 원하진 않은 것 같아서. 됐죠? 참고로 이 방법은 수투에서 정말 많이 쓸 겁니다. 앞으로. 수투. 그거를 미리 예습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됐죠? 두 분 오 분만 쉬었다가 진행을 하도록 합시다.